한때 산전샘으로 유명했던 이곳에 지금은 울산 중구에서 운영하고 있는 숙박시설인 한옥스테이 어련당이 있습니다. 이곳에 오늘은 특별한 전시가 열리고 있다 해서 찾아왔습니다. 어떤 작품들이 전시되고 있는지 우리 함께 들어가서 감상해 보겠습니다.
오늘 복지관에서 민화 수업을 하는데 민화 우리 전시가 있어가지고 그렇게 왔습니다. 그럼 돼요. <laughs> 연세가 할 것도 없고 요새는 백 세 세대인데 저는 아직 어린애인데 팔십 세입니다. 재미는 좋은데 나이가 있으니까 손이 떨려가지고 참 다 정교하게 못하고 색칠하는 것도 그렇고 그런 점은 있어도 선생님이 옆에서 잘 보조해 주시니까 내 실력은 오십 점이고 선생님들 실력이 오십 점입니다.
그림 그릴 때만큼은 진짜 세월을 잊고 그림을 그리거든요. 옛날부터 그림 그리는데 조금 관심은 있었는데 기회가 이제 왔어요. 이 년 전에 기회가 와서 우리 선생님 만나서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진짜 세월을 잊고 그려요. <laughs> 주변에 아무도 없고 나 혼자만 그리는 것 같아요. 그 색감이 하나 탁 터치를 해서 바림이라고 있거든요. 그게 이렇게 퍼져나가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 <laughs> 그 색감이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시간을 잊게 됩니다. <laughs>
어, 네, 이제 민화 같은 경우는 조금 본이 있어서 이렇게 그림을 좀 못, 이게 뭐 이제 부담 가지신 분들이 조금 부담을 좀 덜 가지고 시작할 수가 있거든요. 본에 따라서 그림을 그리니까. 근데 이제 저기 지금 이제 장애인 분들이시다 보니까 어르신들이 보통 뭐 마비나 이런 소, 이런 몸이 좀 불편하신데 이게 그리면서 좀 손에 힘이 조금 많이 생기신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조금 보람을 느끼겠더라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르신들한테 좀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저희가 이제 어, 이 민화, 민화라는 게 먹으로 종이에다가 화선지에다 그리기 때문에 한지에다가 그림을 그리는 거기 때문에 이게 좀 천천히 자기 페이스대로 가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분위기를 조금 이렇게 조용하게 이렇게 만들고 자기 이제 그림에 조금 집중할 수 있게 분위기가, 예. 하니까 잘 자기 페이스대로 가니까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천천히 조금 조금씩. 그러니까 우리 이제 뭐 젊은 사람들보다는 뭐 조금 이렇게 진도나 이런 건 좀 느리겠지만, 근데 자기의 속도에 맞게, 자기의 그에 맞게 조금 조금씩 나아가는 모습이 좀 천천히 지켜보니까 시간이 지나니까 그게 좀 좋아지는 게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네. 올해부터 전시를 하는데 이런 기회가 좀 더 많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자리가 좀 더 많으면 어르신들 그림 그리는데 좀 더 의지가 어, 더 생길 것 같아서 좀 그런 부분이 되게 오늘 와서 보니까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런 기회를 좀 제가 좀 더 어, 능력 닿는 데까지 좀 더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다. <laughs> 그 생각.
건강한 정신으로 몸의 불편함을 이겨내며 각자의 개성과 순수한 마음이 더해져 더욱 특별한 작품들. 단순하게 그림을 보는 것을 넘어 작가님들의 눈으로 세상을 다시 바라보게 하는 감동적인 시간이었으며 우리 모두의 삶도 이 그림처럼 아름답게 빛나기를 응원합니다.